아, 오늘 내가 결혼을 해. 너무 기분이 좋은데? 누굴 부르지? 그래. 이종원 형이요. 띠리리링, 띠리리리리리리.
여보세요?
종원이 형.
왜?
나 오늘 결혼식 하는데, 결혼하는데, 올 수 있어?
네가 결혼을 해?
응.
너가?
어.
아, 근데 미안한데 나 오늘 애기 봐야 되는데.
뭐, 애기?
어,
무슨 애기? 오, 주여. 이를 어찌하사나이까.
나 동생이 생겨서 말이야.
아, 동생?
어, 미안하게 됐다.
아, 못 오는 거야?
어, 그래.
맛있는 것도 많이 해놨는데.
에이, 근데 동생, 야, 동생만큼 중요한 게 없지 않냐? 인생에?
그래, 알았어.
미안해. 다음에 갈게.
어. 아휴, 누가 있지 또? 아, 그래. 우진이가 있다. 나이하고. 띠링, 띠링.
여보세요?
우진아, 나 산이 형이야.
어, 형.
응, 나 오늘 결혼하는데 올 수 있어?
어, 형이 결혼해?
응.
어, 근데 나 미안한데 오늘 나 경시대회가 있어가지고 <laughs> 못 갈 것 같아.
아, 그래? 넌 역시 바쁘구나. 그래도 형 결혼하는데 오면 안 되겠니?
아, 근데 이거 빠지면 안 되는 건 대회라서 미안해. 어쩔 수가 없었어.
아, 그래? 알았어. 열심히 해.
어, 미안해, 형.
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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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세가 마지막 희망이군. 띠리리링, 띠리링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왜?
세화야, 나 산인데, 나 오늘 결혼해서 그런데, 내 결혼식에 올 수 있어?
어, 어. 아니, 나 오늘 못 가.
아, 왜?
나 오늘 피아노 레슨이 있어서.
피아노?
응.
아, 아, 피아노 안 치면 안 돼, 오늘만?
아, 그럼 선생님한테 혼나는데?
아, 그냥 한번 혼나.
안 돼. 혼날 수 없어.
아, 야, 나 오늘 결혼한다니까?
안 된다니까?
아! 알았어.
아,
아, 알았다. 아, 이제 아무도 안 오는. 아, 또 누가 있지? 이제 없는데. 종아!
네,
거기 밖에 나가면 앉아있는 사람들 있을 거야.
네,
그 사람들을 좀 불러와라.
네. 거지들아! 이리 와서.
어서오세요.
네, 여기 먹을 게 많이 있어요.
큰 잔치를 하니 많이 먹고 가세요. 네, 여기 앉아서 드세요. 아, <laughs> 많이 드세요, 많이.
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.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적으니라. 네 번째 비유, 드라크마 찾는 여자의 비유.